네, 안녕하십니까. 레츠고 Bears입니다. 아, 오늘 아직도 어제 그 승리의 여운이 가시지 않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, 아, 저 역시 그랬습니다. 아, 뭔가 이 사는 게 공기가 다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괜히 지나가다가 씩 한번 웃음이 나고, 뭐 부장님이 일 시켜도 짜증 안 나고, 아, 이게 다 두산베어스 덕분 아니겠습니까? 뭔가 느낌이랄까요? 뭔가 기분이 두산이 페넌트레이스 <laughs> 우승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. 저희 뭐 삼 위지만 아직 갈 길이 멀고요. 뭐 아래 팀이랑도 사실 한화이글스까지는 아직 뭐 절대 안심할 수 없는 단계거든요. 뭐 삼 위에서 구 위 굉장히 게임차도 촘촘히 쌓여있고, 하루 자고 일어나면 뭐 순위가 바뀌고 있는 그런 리그 판도기 때문에, 네, 그래도 팔 연승을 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엘지 트윈스 그리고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경기차를 많이 좁힌 거는 어쨌든 사실입니다. 예, 불과 한 이 주 전만 해도 이 강 칠 중 일 약이라 했거든요. 근데 우리 두산베어스 덕분에 이 중이라고 단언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 순위표 보시면 지금 두산이 사십일 승 삼십육 패 일 무로 네, 승률 오 할 삼 푼 일이고 이제 삼 위에 랭크돼 있고요. 어, 엘지 트윈스와는 일곱 경기 반 차이, 그리고 이 위 에스에스지와 이제 다섯 경기 차밖에 안 나요. 네, 그래서 뭐 내일부터 이제 세 경기를 하게 되는데 에스에스지랑 뭐 비소식이 사실 있어서 경기를 다 치를 수 있을지 미지수지만, 그래도 세 경기를 다 한다 가정하고 십일 연승을 기록하며 두산이 스윕을 한다면 두 경기 차라는 거죠. 그래서 결코 이 강이라고 할 수 없고요. 물론 뭐 가정하에 말한 거지만 어쨌든 위닝 시리즈만 걷어져도 네 경기 차로 좁혀지는 건데, 그러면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두산이 지금 너무나 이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잘 이어가지고, 또 이제 연승이 끊기고 난 이후에도 그런 위기들이 찾아올 때 이제 이승엽호가 좀 단단하게 버텨서 좀 중심을 잡아준다면 두산이 더 위를 바라보는 것도 꿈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럼 간략하게 내일 있을 이제 에스에스지와의 경기 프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, 내일 우리 두산 선발은 김동주 선수고 에스에스지는 이건욱 선수가 나오거든요. 어, 뭐 충분히 해볼 만한 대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김동주 선수 또 지난번 경기 때 나와서 또 잘 던져줬고, 뭐 상대 선발은 이건욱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 직구 비중이 굉장히 높은 선수거든요. 충분히 지금 두산 타석의 그런 화력을 생각했을 때, 어, 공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, 호재라면 호재인데, 어, 에스에스지의 에레디아 선수가 어, 네, 뭐 미국의 시민권 뭐 인터뷰 때문에 오늘 출국해서 예, 엔트리에서 빠졌고, 최정 선수도 부상이 조금 이제 뭐 상태를 봤을 때 이번 경기 나오는 건 조금 어렵겠다 판단돼서 어, 엔트리에서 오늘 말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에스에스지의 그 간판 두 타자가 빠진 건 두산에게는 분명히 호재라고 볼 수 있겠고요. 하지만 에스에스지가 두산 상대로 절대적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맞대결 전적이 육 승 일 패로 압도적이거든요. 어, 직전 맞대결에서도 두산이 스윕패 당한 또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은데, 에스에스지 현재 유월 이십칠일 이후로 쭉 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뭐 언제든 일 위로 올라가서 우승할 수 있는 저력이, 어, 있는 팀이고요. 뭐 작년 일단 뭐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의 또 주역이지 않습니까? 여전히 저는 우-, 올 시즌 우승도 가장 확률이 높은 팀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런 강한 상대인 에스에스지와의 원정 시리즈이기 때문에 두산도 뭐 아무리 흐름이 좋다지만 네, 최대한 집중 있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, 네, 좀 생각이 듭니다. 두산이 현재 연승 기간인 칠월 달 동안 팀 이알에이가 일 점 팔오로 일 위고요. 팀 타율도 삼 할 일 리로 이 위고, 오피에스도 영 점 팔삼공 일 위, 홈런도 일곱 개로 이 위, 모든 지표에서 최상위권에 이제 배치하고 있고요. 두산베어스 뭐 계속 말하지만 투수가 너무 이렇게 좀 안정적이에요. 일단 에이스 알칸타라 선수와 대체 외국인 투수 브랜든의 이 원투펀치 굉장히 강력하고요. 이제 국내 선발 곽빈, 최원준, 김동주로 이어지는 이 라인업도 굉장히 탄탄하다고, 탄탄하다고 볼 수 있고요. 이제 불펜 김명신, 박치국, 최승용, 이영하, 정철원, 홍건희까지 그 중간 계투진이 이 라인업이 아 정말 안정감을 자랑하고요. 뭐 그 밖에도 사실 뭐 김강률 선수도 박정수 요즘 잘하고 있고, 뭐 초반에 최지강 선수 좋았고, 또 중간에 어려울 때 장원준 선수, 뭐 이병헌 선수, 뭐 이형범 선수도 있고요. 뭐 좋은 선수도 너무나 많고, 지금 불펜의 이 승리조는, 어, 너무 이승엽 감독이 잘 만들어놨다고 생각을 하고, 뭐 불펜 영 점 구공이거든요. 아, 여덟 명이 합계 삼십 이닝 던지면서 단 삼 실점만 했다고 합니다. 아, 진짜 뭐 다 미스터 제로예요, 미스터 제로. 그러니 두산이 이길 수밖에 없었겠죠. 어, 그리고 타자 쪽에서는 칠월 한 달 동안 양의지 선수가 사 할 칠 푼 팔 리, 그리고 김재호 선수도 사 할 삼 푼 팔 리. 아, 김재호 선수 좋죠. 그리고 우리 최강두산 로하스 칠월달 타율 삼 할 칠 푼 오 리로 완벽하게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두산 최근 연승의 네, 주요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우치 안 되고 에스에스지랑 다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너무 흐름이 좋기 때문에, 네, 근데 일단 비가 좀 장마가 길어지는 어, 그런 기상 예보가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경기 한다면 네, 저희 또 한마음으로 응원해서 두산베어스 계속 쭉쭉 전반기 마무리 연승으로 네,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Let's go Bears!